이 자리에 한빛재단을 이끌고 계신 김양수 장로님 나오셨습니다. 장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유, 장로님 방송 나오시니까 어떠세요, 느낌이?
많이 떨리는데요.
<laughs> 아니, 하나도 안 떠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그러게요.
뭐.
아니요, 좀
네.
아니, 장로님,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빛재단이 어떤 곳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마음이. 네네. 한빛재단은 그 크리스천 재단이고요.
네.
네.
그리고 시각장애인들의 교육과 재활을 위한 그 재단입니다.
음. 음.
거기에는 그 특수학교인 한빛맹학교와 서울효정학교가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시각장애인 재활기관으로는 한빛맹아원, 또 효정비전타운, 또 한빛예술단, 또 등등의 한 7개 기관이
네.
오.
있는 그런 기관입니다.
네. 네.
네. 또 한빛재단 소속의 아주 특별한 예술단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네.
예술단은 어떻게 시작이 된 건가요?
한빛예술단이라고 하는데요.
네.
시각장애인들이 주로 안마업에 종사를 하고 있는데
음.
네.
2003년도에 제가 이제는 거기에 재단을 맡고 나서 제 제자인 어떤 그 당시에 초등학교 한 5학년이었나요?
네.
근데 그 친구가 지금 예술단의 아주 주축 멤버인데
네.
네.
그 친구가 자기는 음악에 재능이 있고 또 음악을 통해서 살아가고 싶다 이렇게 저한테 얘기를 해서 저는 그게 이렇게 어려운지는 모르고 아고 왜 안 되니? 해보자 이렇게 시작해가지고 시작돼서 지금은 단원이 시각장애인 단원만 50명 되고요.
네.
네.
스태프까지 합하면 70명 돼서
이야.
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유일무이한 시각장애인으로만 구성된 오케스트라 연주단입니다.
네. 오.
그 제자의 말 한마디 때문에 시작된 오케스트라인데 지금은
그러게요.
예, 예.
세계적인 오케스트라가 됐어요.
그렇죠.
근데 사실은 우리 한빛예술단 단원들이 앞을 보지 못하시니까 악보를 볼 수가 없잖아요.
네네.
그럼 저희 같은 사람들이 좀 궁금해하는 것은 이거 협연을 해야 되는데
그렇죠.
그러게요.
그렇죠.
각자는 어떻게 할 수 있어도 이 협연을 하려면 이거 굉장히 어려울 텐데 어떻게 하는 걸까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그렇죠. 뭐 단순한 그 연주단이 아니고요.
네.
이들은 완전히 그 월급을 받는 프로페셔널한 연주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네.
그래서 근데 이제 퀄리티가 보장이 돼야
그렇죠.
네.
되잖아요.
네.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는 굉장히 힘든 과정인데 제가 처음에는 이들이 음악을 하면서 잘하겠다 저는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처음에는
네.
네, 네.
그냥 시각장애인들은 천성적인 그 절대음감이 상당히 많거든요.
네.
그러니까 50% 이상이 절대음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근데 그래서 잘하겠거니 생각을 했는데 지금 목사님께서 지적하셨듯이 그게 문제가 되더라고요.
어허.
아.
왜냐면 혼자는 잘할 수 있어요.
네.
근데 이것이 몇십 명이 서로 이렇게 연주를 하려면은 자기 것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것까지 다 이거를 알아야 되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근데 그 일반인들은 이 지휘를 통해서 자기 거 중심으로 이렇게 흘러가면 되는데 이들은 지휘를 못 보니까
네.
네.
음.
그래서 그것이 극복하는데 굉장히 문제가 됐었어요. 그래서
네.
네.
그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지휘를 시각장애인들은 이게 음으로 그냥 뭐 저게 그거 이게 송수신기로 해가지고 지휘자가 송수신기로 말을 하고 그 이들은 다 이어폰을 끼고 있어요.
아.
연주하는 애들.
아, 이어폰을 끼는군요.
예.
네.
네.
그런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저는 일반인들은 보면대로 놓고 하는데 그거를 외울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자기 것만 정확하게 하면 되는데 이들은 그걸 다 외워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죠.
아.
자기 것뿐만이 아니라 상대방 것까지도 그걸 다 이제 그걸 거의 외우다시피 하다 보니까 그 과정이 굉장히 복잡하고요.
음.
저도 이렇게까지 어려운 과정을 통해서 오케스트라가 되는지는 잘 몰랐었어요.
어.
그러니까 몇십 배의 노력이 더 필요한 거네요.
네.
재능도 재능이지만 그 한 곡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그만큼의 노력이 더 필요하네요.
음. 음.
그들의 머릿속에 한 100여 곡이 다 메모리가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렇죠. 네. 우리 장로님도 지금 시각장애를 가지고 계시잖아요. 네.
빛도 제가 감지를 못합니다.
예.
네.
네.
그래서 누구보다도 제자들의 마음, 또 우리 학생들의 마음을 잘 이해하시고 또 그들을 위해 사랑을 많이 주시는데, 이 장로님 개인적인 이야기를 좀 듣고 싶어서 언제부터 장로님은 앞을 보지 못하셨는지요?
그렇죠. 저는 저기 망막 색소 변성증이라고요.
네.
네.
희귀질환인데요. 태어날 때부터 약하게 태어나가지고 어렸을 때는 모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초등학교 1학년 때 학교 들어가서 칠판을 보는데 글씨가 안 보여가지고 그 맨 앞에 이제 앉고서 공부를 했는데 그때는 뭐 안경 쓰면 되겠거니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부모님들이.
음. 네.
그래서 초등학교 2학년 때 이제 안경을 써야 되겠다 생각하고 병원에 가서 처음에는 뭐 잘 모르고 그래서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의사 선생님께서요.
네.
네.
그 당시만 해도. 그래서 뭐 나중에 뭐 서울대학병원, 뭐 명동 성모병원 이런 데 가보니까 알았어요. 초등학교 2학년 때 제
네.
음.
병명을 정확히 알았고, 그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7살 때 벌써 제가 죽을 뻔 했었으니까요.
네.
아, 무슨 일이 있었나요?
어떤 일로요?
아, 옛날에는 저는 서울 외곽만 해도 이렇게 주로 밭이 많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밭이 많아가지고 이게 밭에 보면은 이게 모퉁이에 오물을 크게 이렇게 오물을 해가지고 거름을
네, 그거 파놓고 거기다 넣어놓죠.
네.
네네네네 크게 뭐 아주 파놓고 거기다가 이제는 그 오물을 해가 저장해가지고 그냥 그다음 농사에 쓰고 그러지
네.
네.
않습니까? 근데 이제 친구들하고 걸어 다니는데 친구들은 피해 가는데 나는 왜 일로 난 똑같아 보여가지고 쑥 들어갔는데 아, 이게 쑥 몇 발짝 들어가니까 확 밑으로 내려가는데 진짜 이게 오물통인데
네. 네.
네.
이 거의 목까지 왔거든요.
네.
금방 내려가죠.
조금만, 예, 1분, 한 30초 내지 1분만 있었으면 제가 죽었을 거예요. 이게 입으로 다 들어가가지고.
아, 네.
근데 지나가시는 어떤 그 어른께서 이 저기 나뭇가지를 이렇게 내밀어가지고 그 나뭇가지를 잡고 나왔어요.
아이고, 저런.
예, 예.
네. 큰일 날 뻔했네요.
그래가지고 집에 가가지고 엄마한테 엄청나게 혼나고 매맞고.
<laughs>
아유, 속상하시니까.
<laughs> 예, 예.
네.
그렇죠.
그래서 그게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 4월 5일이에요.
아, 아이고, 식목일 날.
서로 날짜까지 기억을.
식목일.
그러니까요. 아유, 식목일인데.
<laughs> 아이.
완전히 안 보이게 된 거는 한 18살 때 정도였어요.
그랬군요.
근데 사람은 이렇게 참 당장 닥쳐오지 않으면 조금이라도 보이고 그러면은 이게 영원히 갈 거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저기 수유리 가면은 한빛 맹학교라는 데가 있다고 한번 가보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거기 가서 뭐 선생님께서 이렇게 보시더니 이렇게 들어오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설립자님께서. 그래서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이거 아침마다 맨날 새벽 예배 드리고 뭐 그러는 거예요.
아.
그래서 굉장히 어색하잖아요.
처음 그때 예배를 처음 드리셨던 거죠, 그럼.
처음 드렸어요. 저는 그런 걸 뭐 처음 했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근데 선생님께서는 워낙 독실한 크리스찬이셔가지고 밥 안 먹고 그런 거는 뭐 용서를 해도 뭐 어떻게 괜찮아도 교회 안 나오고 예배 안 드리면 그거는 뭐 엄청나게 혼나고 막 벌 받고 그랬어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그렇게 교회를 알게 됐습니다.
그렇게 어떻게 보면 한빛 맹학교에서 처음 하나님을 알게 되고 예배란 걸 알게 되고 졸업을 하셨어요. 어떻게 근데 모교에 교사로 다시 부임을 하시게 되셨어요? 그 어떠한 일들이 있었던 건가요?
제가 저는 글쎄요, 그것이 다 하나님의 저기 참 감사하신 은혜인데요. 제가 90년도에 선생님께서 갑작스럽게 암으로 돌아가셨어요.
네.
갑작스럽게 설립자님께서.
그 교장 선생님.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선생님께서는 믿으시고 자녀가 없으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한테 그냥 교장을 하라고 유언을 해주셨어요. 그 당시에.
네.
그래도 부족했는데 선생님께서 제가 기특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이렇게 그 교회에서 우리 새벽 예배를 드리니까 나 혼자 있는 줄 알고 다 끝나고 나서 너무 힘든 거예요.
음.
이게 책도 없이 녹음 테이프로만 공부했거든요. 그 당시 책이 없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녹음 테이프로 공부 너무 나한테 힘든 거예요. 그리고 나도 모르게 막 눈물이 나는 거예요. 하나님, 나 이게 대학 가야 되는데 공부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막 기도를 했거든요. 나도 모르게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막 눈물이 흐르면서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께서 <clears throat> 그 모습을 나는 없는 줄 알았는데 선생님이 옆에 계셨던 거예요.
네.
내 기도를 다 들으신 거예요.
아.
그래서 나중에 나오시면서 이게 80, 그러니까 이제 검정 끝난 건 나서요. 그러니까 선생님께서 또 잘 될 수 있다고 할 수 있다. 어떻게 대학을 가게 됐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전액으로 저를 다 장학금을 해주시고, 예, 그리고
기특하셨구나.
음.
그래가지고 선생님께서 제가 그냥 처음으로 우리 학교에서는 최초로 대학을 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걸 유언을 하고 돌아가신 거예요.
네. 네.
예,
그래서 37살에 교장 선생님이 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졸업을 하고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난 당연히 학교에 교장이 되는 줄 난 교사가 돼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나는 그냥 교사 된 줄 알았는데 자리가 났는데 선생님들이 반대가 심해가지고 못 들어갔었어요, 처음에는.
어.
그래가지고 다른 학교로 갔다 오라는 거야.
네.
경험을 많이 쌓고 오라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는 선생님들이 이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처음에 도저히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음.
이해 안 하는 아이는 교장 선생님 유언을 하시는데 얘를 안 들여보내면 되느냐. 그래가지고 제가 억지로 들어갔어요. 평교사로.
어렵게 들어가셨네요.
어렵게 들어갔어요.
네.
네.
교장이 되려면 최소 연수를 채워야 되거든요.
네.
네.
9년이라고 한 연수를 채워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9년 6개월을 채우고 조건을 채우고 나서 최연소로 교장이 됐어요. 그
그러니까 이제 그
아,
과정이 좀
사이에
그러네요.
어려웠지만.
교장 선생님은 돌아가셨던 거고 설립자는
그렇죠.
음,
유언대로 이제 학교에 교사로 오셔서 37살에 최연소로 교장이 되셨어요.
음, 음. 그러게요.
네.
그게 또 왜냐면 그게 가능할 수 있었던 게 대학 시절에 조기로, 그러니까 우수해서 성적이 우수해서 빨리 졸업을
공부를 잘하셨대요.
에이, 뭐 그냥
하셨고 또
네. 아이, 뭐 다 아는
<laughs> 다,
네, 그런 건 자랑하셔도
사실인데 뭐.
예.
돼요.
그래요.
<laughs> 네.
<laughs>
어떤 거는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아, 우리 학교의 한 교장님께서 그 어려운 환경에서 월남와서 이 학교를 세우시고 이 재단을 세우고 또 저에게 이 부족한 사람을 이렇게 이 자리까지 인도하신 거는 우리 시각장애인들에게 하나님 안에서는 장애와 비장애가 없거든요.
그럼요.
하나님 안에서는 모든 걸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께 매달리다 보니까 그 건축이며 모든 게 이루어졌거든요. 그리고 또 정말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적이 일어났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시각장애인들, 불쌍한 어려운 시각장애인들한테 하나님에게 알게 하라고, 이 재단이, 이 기관이 온전한 하나님의 동산으로 유지되기를 바라셔서 저에게 그 일을 하라고 이렇게 맡겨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해요.
네. 우리 장로님 같은 경우는 후자예요.
네, 맞아요.
원망보다는 나는 정말 하나님밖에 의지할 것이 없습니다라고 그렇게 결정하시고 그렇게 사셨기 때문에 큰 일을 하실 수 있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laughs>